송재용의 스마트 경영. 살아있는 비전을 만들려면? 아모레퍼시픽과 삼성의 사례처럼 살아있는 비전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외부 환경상의 패러다임 변화를 잘 읽어라. 첫째, 살아있는 기업이란 기업의 미래 방향을 명확하게 제시하는 것으로 시작한다. 이런 미래 방향은 무엇보다도 향후 상당 기간 지속될 외부 환경의 메가 트렌드와 고객 니즈의 변화에 부합해야 한다. 특히 좋은 비전은 기업의 장단기 전략 수립 시 나침반 역할을 수행할 수 있어야 한다. 다시 말해서 전략 수립 시 이 전략이 비전에 부합하는가 라는 단순하고도 간단한 이 질문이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어야 한다. 예컨대 프리미엄 브랜드 육성을 통한 글로벌 일류 기업 달성이라는 비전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초저가 제품을 마구 밀어낸다거나 초저가 제품에도 프리미엄 제품과 동일한 브랜드를 사용한다면 이는 비전과 전혀 어울리지 않는 전략이 되고 만다. 구성원들의 공감대를 형성하라. 둘째, 살아있는 비전은 구성원들의 위기의식을 기반으로 공감대를 형성해서 이들에게 동기를 부여할 수 있어야 한다. 비전 설정이 최고 경영층의 의중 반영에만 국한되거나 컨설팅 회사의 일방적인 주도로 구성원들의 광범위한 참여와 공감대 형성 과정을 생략한 채 이루어진다면 이 비전은 죽은 비전이 될 가능성이 높다. 구성원들의 의견 반영과 동참을 통해서 조직의 비전이 개인의 비전과 조화를 이룰 때 그 비전은 비로소 살아있는 비전이 된다. 따라서 구성원들의 공감대 형성을 위해서는 비전 설정 과정에서부터 일방적인 top-down식 프로세스가 아니라 top-down과 bottom-up의 조화를 도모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즉, 광범위한 구성원들을 대상으로 인터뷰, 워크숍, 설문조사 등을 진행해서 적극적으로 구성원들의 의견을 구해야 한다. 이렇게 수집된 구성원들의 의견을 최고 경영층에 올려서 최고 경영층의 의중과 일반 임직원의 생각 사이에 간극을 좁혀가는 과정을 거치는 것이다. 또 비전 전파 과정에서도 구성원들이 비전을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한다. 예를 들어 파격적인 인센티브를 내걸고 비전 슬로건을 공모한다거나 비전 선포식을 전 직원이 참여하는 축제 분위기의 이벤트로 구성해서 구성원들의 참여를 지속적으로 유도하는 것이다.
그리고 비전 선포 후에는 임직원들이 이를 잘 이해해서 세부적인 전략 수립에 반영할 수 있도록 비전 관련 교육도 적극적으로 시행해야 하는 것은 물론이다. 꿈과 현실, 구체성과 포괄성의 조화가 중요하다. 셋째, 효과적인 비전은 미래에 대한 꿈을 담고 있으며 혁신을 통해서만 달성할 수 있을 정도로 도전적이어야 한다. 하지만 회사의 역량상의 제한 등 현실적인 부분을 무시해서는 안 된다. 아무리 노력해도 달성이 불가능한 비현실적인 비전은 구성원들의 도전 의욕 자체를 불러일으키지 못해서 설정 시점부터 바로 죽은 비전이 될 확률이 높다. 하지만 죽은 비전으로 전락하는 것보다 더 심각한 문제가 비현실적으로 높게 설정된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 무리수를 둬 모기업까지 심각한 타격을 받게 하는 것이다. 예를 들어 비현실적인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서 연이어 과도한 경영권 인수 프리미엄을 지급하면서까지 M&A를 하는 경우가 바로 그런 사례다. 따라서 비전 설정의 가장 중요한 원칙은 CBA로서 도전적이기는 하지만 최선을 다했을 때 얼마든지 달성할 수 있는 수준에서 비전을 설정해야 한다. 또한 바람직한 비전은 구체성과 포괄성의 적절한 조화도 달성해야 한다. 세부 비전에는 매출액, 시장 지위, 이익률 등의 측면에서 구체적인 수치가 제시되어야 할 것이다. 하지만 기업의 비전을 하나의 문장으로 표시하는 비전문은 기업의 미래상과 방향성이 비교적 포괄적으로 담겨져 있어야 한다. 환경 변화가 과거보다 자주 크게 일어나고 예측하기도 어려워진 오늘의 현실 때문이다. 5에서 10년 앞의 미래 모습을 규정하는 비전을 지나치게 구체적으로 표현하면 환경 변화에 따라서 중도에 목표 달성이 사실상 불가능해질 수 있다. 그렇게 되면 비전 자체가 유명무실해지거나 조기에 재달성해야 하는 상황에 직면할 수 있기 때문이다. 반대로 비전이 구체적인 계량적 목표 없이 지나치게 추상적으로만 설정된다면 전략의 나침반 기능을 수행하기 어렵다.
최고 경영층의 중장기적이고 일관성 있는 리더십이 필요하다. 넷째, 삼성과 아모레퍼시픽의 사례에서 볼 수 있듯이 당신의 비전의 달성은 전략은 물론 사람과 경영 시스템의 변화를 수반해야 하는 장기적이고도 어려운 과정이다. 따라서 비전은 최고 경영층의 리더십과 구성원의 믿음을 기반으로 일관성 있고 지속적으로 추진해야 달성 가능성이 있다. 삼성의 신경영처럼 경영의 틀을 송두리째 바꿔야 하거나 아모레퍼시픽의 비전처럼 비전 달성을 위해 대대적인 구조조정이 필요하다면 비전 달성 과정에서 저항에 부딪혀 혼란을 야기할 수 있다. 단기적으로는 새로 설정된 비전과 여기에 맞춘 전략이 기존의 경영 시스템 및 조직 문화와 부조화를 일으켜서 경영 성과가 오히려 나빠질 수도 있다. 또한 비전 달성을 위해서 실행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나 역량에 대한 장기적인 투자 역시 단기적으로는 비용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기업의 단기 성과를 악화시키기 마련이다. 따라서 이런 단기적인 저항과 혼란, 성과 악화에도 불구하고 비전을 일관성 있게 밀고 나가면서 비전 달성에 필요한 장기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최고 경영자의 확고한 신념과 의지, 추진력이 반드시 필요하다. 예를 들어 삼성의 경우에도 S급 인재 확보, 미래전략그룹 경영, 그룹 운영, 지역 전문가 양성, 디자이너 양성 기관인 SADI 설립 등을 통해서 질을 중심으로 하는 경영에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인재 확보를 위해 지속적으로 막대한 돈을 투자했다. 이는 소유 경영자인 이건희 회장의 강력한 의지 없이는 어려운 일이었다. 이건희 회장은 경영, 마케팅, 기술, 디자인 등 질적 경영에 필요한 영역에서 글로벌 일류 수준의 인재를 확보하기 위해서 S급 인재 영입을 지시했지만 처음 몇 년간은 성과가 지지부진했다. 그러자 2002년 계열사 전체 사장단을 모아놓고는 사장보다 더 많은 연봉을 받는 인재를 확보하라고 강력하게 지시했다. 그러자 S급 인재 확보에 드디어 가속도가 붙기 시작했다. 또한 1996년에는 해외 10위권의 비즈니스 스쿨에서 MBA를 받은 외국인 우수 인재를 확보하기 위해 미래전략그룹을 설치했다.
하지만 곧이어 불어닥친 외환위기의 광풍으로 삼성전자는 대규모 적자를 기록하게 되었고 곧 강한 폐지 여론이 이어졌다. 그럼에도 회장의 강력한 의지대로 미래전략그룹은 존속시켰고 이는 지속적인 발전으로 이어졌다. 그룹의 내부 인재들을 해외 주요 국가에 파견해 1년 동안 현지의 언어, 문화를 익히게 한 지역 전문가 제도 역시 1990년 이후 20년 이상 지속되었다. 이 기간 중 무려 5천여 명에 가까운 글로벌 인재를 양성함으로써 삼성이 글로벌 기업으로 도약하는 데 초석을 닦았다. 심지어는 국내에서 가장 확보가 어려웠던 디자인 분야의 인재를 확보하기 위해 1995년에는 3년제 디자이너 양성기관인 SADI를 설립하기도 했다. 세계 최고의 디자인 스쿨인 미국의 파슨즈와의 전략적 제휴를 통해 SADI의 교육 수준을 단시간에 세계 최고의 수준으로 끌어올렸다. 지역 전문가를 육성하는 데 1인당 1억 원 가까운 비용이 들어가는 등 이 모든 중장기 투자가 엄청난 수치의 비용 지출을 요구했다. 하지만 신경영의 비전을 달성하겠다는 회장의 강력한 의지는 결코 꺾이지 않았다. 이런 굽히지 않는 의지와 사람, 역량, 시스템에 대한 지속적인 중장기 투자가 있었기에 결국 신경영의 비전을 달성할 수 있었다. 이처럼 최고 경영층의 확고한 믿음과 리더십 아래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매년 전사 비전의 달성 정도를 체크해서 미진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수정하고 보완해 나가야 한다. 이를 위해서는 전사 차원에서 비전의 추진 상황을 체크하고 이를 평가에 반영하면서 매년 비전 관련 과제를 제안하는 전담 조직을 설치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또한 전사 비전 설정 후에는 사업 부분이나 기능 조직의 비전 역시 전사 비전에 부합하는 방향으로 설정함으로써 전사 비전과 부문 비전 그리고 전략이 서로 부합하도록 해야 한다.